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HKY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거는 바로 그 MC의 미니 003님 집에 갔거든요. 네, 갔는데 되게 많이 주셨어요. 만약에 그 토핑들이랑 그런 거 많이 주셨거든요. 제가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 빛. <laughs> 네, 먼저 이거 원래 쓰시던 건데 제가 그냥 달라고 했어요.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. 살짝 쓰시던 건데 <clears throat> 완전 가지고 싶어가지고 달라고 했더니 진짜 주셨어요. 너무 좋은데. 네, 먼저 보시면은 이게 cobalt blue, 보르도, brown red, sap green, yellow ochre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그 permanent yellow인가? Permanent 그거 달라고 했더니 써야 된다고 안 주시긴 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받아가지고. 네, 주신 MC의 미니 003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MC의 미니 003님한테 아무것도 안 줬는데 집에 그냥 놀러 가기만 했어요. 근데 진짜 이렇게 많이 주셨거든요. 이렇게 물감 먼저 주셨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렇게 오렌지 토핑. 제가 오렌지 토핑 많이 달라고 하니까 주셨어요. 그리고 이게 살짝 블루베리 토핑들이 많이 만들어졌죠. 이거 살짝 그 더 연한 보라를 <coughs> MC의 미니 003님 집에서 만들었고요. 그리고 양초 토핑이 되게 많아졌어요. 이거 양초 토핑도 큰 거 이렇게 스틱들 지금 제가 해놓은 거 있거든요. 이게 스틱들 다 MC의 미니 003님께서 주셨습니다. <coughs> 네. 네. 이렇게 해서 MC의 미니 003님이 주신 여러 가지들 주신 거였습니다. 네. 주신 MC의 미니 003님 감사합니다. 바이.